예, 정답은 오입니다.
봐요. 그건 정말 다행이다. 진짜.
괜히 바꿨다.
다행이면서 의외네요.
네.
그 시아버지 몰래 임의로 인감도장을 도용했고 또 인감증명도 임의로 발급받아서 명의를 옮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시아버지 명의로 돌려놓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게 불법으로 소유권을 이전했다는 것이 밝혀져야 되는데 음. 그것이 밝혀지려면 그 첫째 며느리를 문서위조죄로 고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해야 합니다.
아. 네.
그리고 그 형사 판결문을 근거로 해서 소유권을 다시 시아버지 명의로 옮겨놓으면 그러면 나중에 그 둘째 며느리는 둘째 아들의 상속 지분이 있기 때문에
네.
네.
상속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 처분한 그 땅,
네.
네.
그건 처분해서 이미 줬으니까 이 경우에는 부부기 때문에 시아버지의 동의를 받은 걸로 봐서 이렇게 처분해서 준 거, 돈 준 거, 그거는 증여로 보기 때문에 그 돈은 찾을 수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그 집은 안 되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저
증여라서.
집은,
시어머니가 행사한 것도 인정이
그렇지.
예, 집은, 음, 안 되는
된다.
그럼요.
거야.
팔아서 줬잖아, 시어머니가.
응, 응.
이미 넘어간 건 안 되는 거죠.
아니 그, 그 남편이 말도 힘, 하기 힘든데 아버지가 그 저 마누라가 예, 예, 어머니가 임의로 하셨다고 그게 인정이 돼요?
응. 어머니가 그냥 임의로
이제 그게 부, 만약에 그렇다면 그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의 동의 없이 했다 그러면 시,
예. 예.
시어머니도 도용죄.
시어머니도 마찬가지로 시, 그 명의도 저 인감도장을 도용해서 했다는 그런 근거를 가지고 다시 회수를 해야 되는데
명의도용.
어.
부부지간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까지는 통상 가기가 어려운 걸로 보지만 음.
네.
적어도 그 첫째 며느리가 시아버지나 시어머니의 동의도 없이 그렇게 이렇게 넘긴 것, 명의를 넘긴 것은 그것은 다시 시아버지 명의로 돌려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그건 안 되지.